어, 노래가 뭔가
Predusun quabulodusile zilga palalao.
어, 어디 나라 말이야?
Jusli bredo bi banga badu. Glasan jujure la banu.
난 초보자니까 초보자 코스.
어? 주시? 시드?
라르키스 라두 웨제트
아, 미모!
라웨코.
우리가 헥사빌에서 중력풍에 휘말린 이후로
음.
방가정착지에 채굴굴에서 노동만 하고 있었잖아. 지르가 파라라오에서는 과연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야또.
아마 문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겠지, 시드?
웨소?
그리고 우리는 헥사빌로 돌아갈 방법을 찾아야 하고.
음?
어? 뭔가 보인다. 저기야! 저게 지르가 파라라오야? 거대하네. 방송도 있어? 방송은 뭐지? 시스템, 카메라 설정, 보통, 보통, 오케이. 알쓰리 카메라 리셋. 어허. 응?
올리베라! 오고레! 슈슈이!
슈슈이 천천히 천천히. <laughs> 어, 뭔가 하울의 움직이는 성 느낌도 나고, 어, 느, 뭔가 신기한데? 어머, 이거 뭐야? 먹는 거야? 맞습니다. 중, 중력을 조작해서 벽에 올라가라. 알 원. 우와. 오호. 오호. 우와. 지금 거꾸로 있는 거죠? 와, 끌려간다. 아, 여기에 딱 맞춰서 이렇게 해야 되나? 우랴, 아닌데. 어, 땅으로 떨어지게. 아, 엘원으로 정상 중력으로 돌아간 후. 어이구야. 어이구야. 아니야. <laughs> 이거 위치 잡기가 힘드네. 공중에서 멈춰보는 거야? <laughs> 바닥에 닿기 전에 정지하라. 아하.
중력 조작 방법을 익혔습니다. 아, 이래서 하늘에서 떨어진 소녀인가 보다. 로딩 중. 아, 저, 저 고양이 발바닥인지 뭔지.
켈라.
멋진데 중력공주? <laughs> 고마워. 마을 구경 갈 시간이야. 마을 구경. 우후. 와, 엄청 에너, 에너지가 엄청 넘치네, 이 여자애. 뭐야? 어, 뭐야? 내비를 물리치라고? 공격구. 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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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고리아차. 동그라미를 누르면 인근 물체를 중력잡기로 들어올립니다. 올린 후 던질 수 있습니다. 중앙에 조주, 고정을 하고 동그라미 눌러. 잠깐만. 잠깐만, 지금 지금 내가, 내가 올라갔어, 지금. 오케이. 오, 쿨. 받아라. 너도 받아라. 너도 받아라. 이야, 아가씨 아주 훌륭했어. 뭐 그런 것 가지고. 저는 단지 문제가 있으면 거기 대응하는 것일 뿐이거든요.
어.
그래, 이 꼬치를 받아. 내 감사의 표시다. 어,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Oh.
아리가또네. 마침 배가 고프던 참이었어요. 헉, 완전 커. 와. 헐. 이런. <laughs> 헐. 야. 야, 저거는 저거는 저건 저건 죽여야 돼, 저건. <laughs> 아, 아니네. 어디 가자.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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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간다. 가요. 갑니다. 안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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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중력을. 아, 잠깐만. 갑시다. 왔어요. 어, 왔어, 왔어. 어, 힘겨웠어. 아, 벌써 다 먹었어. 에헤이.
음.
보고가 뭐지? 저게 보고 같은데?
시위.
보고랑 이야기를 나누면 기분이 좀 좋아질지도. 혹시 모르잖아. 나한테 새 라오굴 꼬치를 사줄지도 모르고. 얻어먹을 생각. <laughs> 오호호호. 갑니다. 아, 미안. <laughs> 안 돼. 저기에 있어야만 하는데 숫자를, 숫자를 잘못 센 거길.
Sept, seven,
여섯, 일곱,
에트와
not.
여덟, 아홉. <laughs>
사, 사바모아.
좆도! 이젠 더 많아. 말도 안 돼.
응?
응?
도키레! 세비?
이봐. 지금 도대체 뭐라는 거지? 지금 바쁜 거 안 보여?
두아줄라마.
내가 꽁지 빠져라 모으고 다녔던 광물이잖아. 그렇게 힘들게 일했으니 어디로 가는지는 알고 싶어서 말이야.
뭐가?
<laughs> 어, 뭐지?
보너스.
어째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지? 아, 수송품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확인하려고요. 금방 끝내겠습니다. 약속드리죠. 그러길 빌지. 대신, 대신 거래할 자는 얼마든지 있으니까. 어, 거래처, 거래처.
어? 라페?
뭐가 사라져?
와.
시리. 우에.
나니? 추가 에피소드 금지된 화물.
우에토?
수화물이 없다고? 하지만 바로 오늘이 납품일이야.
듀오샤.
이런, 내가 저기에 뭘 보관했던 날 소문이 퍼진다면.
음.
거기 도대체 뭘 보관해둔 거야?
아,
특별한 건 없는데 되찾아줘.
드드. 이브레 두코아.
베소?
그놈들 짓일 거야. 어떤 말썽꾼?
라베드.
말썽을 일으키는 녀석들이 말썽꾼이래.
오!
어?
안돼.
저거라고? 야, 이거 너무 어렵잖아. 아, 잠깐만. 어딨어? 우리아차. 말썽꾼 녀석. 왔어, 왔어.
아위.
사자문양! 보고의 화물이잖아.
주스라.
네가 우리에게서 훔친 걸 되찾으러 왔다. 보고의 부하나 그 비슷한 거냐?
하?
무슨 냄새지?
아두에.
이건
아.
이거 끔찍하군. 응?
그거는 주마.
도대체 뭐야? 뭔데? 헐! 그 나쁜 애들 아니야?
시리.
더 온다. 중력킥. 알 원을 누르면 공중에 부유합니다. 조준 십자가를 이용해 적을 조준하면은 추격원이 나타납니다. 이제 네모를 누르면 오케이. 오케이. 중력킥. 네모를 누르면 오케이. 여기서 또 네모를 누르면 오케이. 어딨나요? 후랴차. 어! 안 돼! 우와! 우와! 이야! 이야! 우후! 난리 났다. 필살기 쩐다. 와. 톱니바퀴도 아니고. 헉? 뭐야? 어, 뭐야? 보스야, 보스? 어이구, 이거, 이거, 야, 야, 어, 야. 야, 아직 시작 안 한 줄 알았단 말이야. 너무해. 아하, 아파. 어딨어? 어, 뭐야? 우와. 야, 이거 필살기가 짱이네. 와. <gasps>
Sidukua sunju bise shuidu.
보고에 사라진 화물을 찾긴 했지만 네비와 싸우는 와중에 부서지고 말았다.
Viola duraset fleduson kinu.
보고의 화물 근처에 나타난 그들의 출현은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많았고 또한 다가올 사태의 전조이기도 했다. 이렇게 체험판이 끝났습니다. 아, 이게 하늘에서 떨어진 소녀가 중력 막 중력을 조작할 수 있고 그런 느낌이구나. 어, 이게 근데 이게 어디 나라 게임이길래 언어가 어, 저 여자애는 누구지? 어, 머리 <gasps> 머리 그라데이션 너무 이쁘다.
헉, 저 여자는 또 누구야?